일단 오늘은 2차 방정식 인수분해에 대해서 먼저 할 거고요. 인수와 인수분해의 뜻. 인수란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낼 때 곱해진 각각의 다항식이고요. 그 다음 예를 들어서 <coughs> 2x제곱 플러스 4x의 인수를 구한다라고 하면 2x제곱 플러스 4x는 1 곱하기 2x 플러스 2x제곱 플러스 4x는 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로도 인수분해가 되고요. 그 다음에 x 2x 더하기 4 x로 2x x로 묶은 다음에 이렇게도 인수분해가 되고, 그 다음에 2x 곱하기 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네 가지의 방법으로 인수분해가 되므로 2x 제곱 플러스 4x의 인수는 1 플러스 1하고 2x 제곱 플러스 4x랑 2랑 x제곱 플러스 2x x, 그 다음에 2x 플러스 4, 그 다음에 2x, 그 다음에 x 플러스 2 라고 얘기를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수분해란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일단 요거에 예를 들면 2x제곱 플러스 4x의 공통인수는 2x고요. 일단 2x는 2x 곱하기 x 4x 2x제곱은 2x 곱하기 x 4x는 2 곱하기 2x 이거 공통인수. 첫 번째, 다항식을 인수분해할 때는 괄호 안에 남지 않도록 잘못 해야 됩니다. 이렇게 주의사항 첫 번째. 그 다음에 잘못된 인수분해 예시. 예를 들어서 2 x제곱 플러스 2x 이렇게 한다거나 x를 밖으로 빼서 2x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2x가 공통인 인수인데 여기는 x가 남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2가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항식의 일부 항들만 인수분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잘못된 인수분해 예시 첫 번째, 앞쪽의 항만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안 되고, 사실 얘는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예제 바로 1번에 넘어가서 풀어볼 건데, 다음 다항식의 공통인수를 찾아 인수분해를 하라고 했죠. 그러면 첫 번째, a가 공통인수니까 a로 묶어주면 x 플러스 5 이렇게 되고요. 3x를 뽑아줄게요. 얘가 3의 배수니까 3x로 묶어주면 9 플러스 y가 되고, 그 다음에 a로 묶어주면 얘는 a의 세제곱이고 얘는 a니까 a의 제곱이었으면 a의 제곱으로 묶어주겠지만 얘는 a이기 때문에 a로만 묶어줘도 공통적으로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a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요. 4x 제곱 y 빼기 12xy 제곱은 일단 4xy가 공통이니까 4xy로 묶어주고 x 마이너스 3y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항이 x 플러스 x 마이너스 3이니까 x 마이너스 3 플러스 2x 플러스 4y로 인수분해를 해주면 2 x-3 x 플러스 2y로 인수분해를 다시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완전 제곱식 인수분해로 가서 1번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저번 시간에 우리가 이거를 인수분해를 할 때 얘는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라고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얘는 답이 그냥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인 거고 얘는 그냥 똑같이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인 겁니다. 그리고 예제 2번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라고 했을 때 사실 얘를 요거를 살짝만 변형을 해서 a제곱 마이너스 2ba 플러스 b제곱으로 해볼게요. 그럼 얘를 2로 나눠주면 b의 얘의 반의 제곱이 b가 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4의 제곱이라고 하면 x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16이죠. 그러면 이렇게 상수항은 x 계수의 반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적용을 해서 예제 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라고 했을 때 아까도 강조를 했던 거지만 14의 반의 제곱, 지금 얘 부호가 어떤지 모르니까 풀마를 써주고 반이 풀마 7이니까 얘 제곱을 해주면 49가 되죠. 마이너스도 제곱해주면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한 번 더 써주면 상수항 항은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3x 플러스 5y의 제곱. 얘가 3x의 제곱, 얘가 5y의 제곱인 거니까. 그러면 3x의 제곱해서 9x 제곱이 나왔고요. 5y의 제곱해서 x제곱, 25y의 제곱이 나왔잖아요. 3 곱하기 5가 먼저 플러스 15xy인데 거기다가 곱하기 2를 해주니까 30xy가 됩니다. 그 다음 다음 식을 예제 3번에서 다음 식을 인수 분해를 하라고 했는데 x제곱 플러스 10x 플러스 25 얘는 x 플러스 5의 제곱으로 인수 분해가 가능하고요.
얘는 9x 제곱 자체가 지금 3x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3x 1의 제곱은 그냥 그대로 1이니까 제곱해주고, 아까도 말했지만 반의 제곱, 아까 여기 이거 비슷한 문제인 거죠. 일단 마이너스 부호를 플러스 49에 있는 부호 그대로 해서 상수항에 있는 부호대로 해서 플러스로 써주면 안 되고요. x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14이기 때문에 x의 제곱, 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7인 x 마이너스 7의 제곱인데 일단 7의 제곱이 49, x를 제곱한 거가 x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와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에요. 왜 그러냐면 얘는 4x가 2x의 제곱이죠. 그리고 y는 마이너스 y를 제곱하면 y제곱이 되고 2 곱하기 2x 곱하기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4xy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다 정리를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또 인수분해를 할 건데 이런 내용을 배울 겁니다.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배울 거고, 일단 여기로 그러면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